아니, 팰월드 왜 환불 안 하냐고. 아니 여러분들, 내 팰월드 근데 너무 재밌던데? 이 게임은 엔딩 보지 않을까요? 아니 근데 엔딩이 있긴 해? 팰월드가? 엔딩이 있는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네. 엔딩이 펫을 다 잡는 거야? 아 그래? 제가 또 이실직고를 좀 할 게 있는데, 방송 안 할 때 여러분들 뒷펠 조금 했습니다. 진짜 조금. 방송에 영향 안 갈 만큼만. <laughs> 아니 오늘은 이제 대이사를 가고
자, 그러면은 뭐부터 해야 되죠? 아, 좀 삐뚤데? 아, 아니야, 거기까지 가면 안 돼, 호진아. 정신 차려.
가보자 여러분들. 오늘은 좀 진지하게 여러분들 좀 진행을 많이 해보겠습니다. 이제 좀 집이 안정적이게 자리 잡았거든요. 내가 볼 때 오늘은 좀 진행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뒷펠 해가지고 제 레벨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여러분들 미안합니다. 도감에 10마리 작업밖에 안 했습니다. 뭐 저 혼자 즐기지 않았어요. 진짜 레벨만 올렸네. 나 근데 여러분 진짜 레벨만 올렸어. 왜냐면 보시는 분들이 아 호진아 방송 안 할 때 혼자 왜 이렇게 많이 했냐 그럴까봐. 아니 근데 여러분들 초반에 근데 좀 메인 그 같이 싸울 애를 좀 정해야 되지 않습니까? 뭘로 보통 해? 안 해봐서 모르겠다고? 아직 이 게임 안 해봤다고? 제가 볼 때 여러분들 반드시 2024년에 해야 될 게임 넘버 원입니다. 이거 내가 볼 때 real GOAT임. 이거 안 하면 인생 낭비다 이거. 그러면은 오늘은 보스 좀 잡아보자. 던전 찾아놓은 거 많으니까 오늘은 던전 투어를 좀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쌀먹스피. 오, 있다 있다 있다. 베비뇽 처음 봐. 그러면은 나의 첫 전투패를 꺼내볼까? 플로리다노 너로 정했다. 잡아! 아, 너무 귀여운데 이거 잡아도 돼? 아니, 귀엽다고 생각하지마. 이 새끼 몹이야 몹. 잠깐만, 죽으면 안 되는데? 조절을 좀 잘해봐라 플로리다노야. 기다려봐. 됐어 됐어, 그만, 너 그만, 너 그만. 그 다음에 아 잠깐만, 아이고 아이고, 아이 너 들어가, 너 들어가, 너 들어가고. 조금만 더 때려보자. 됐어 됐어. 이거 쌀먹 스피어 아닙니다. 이거 좋은 스피어예요. 흐! 그렇지. 이호진의 첫 보스 베비뇽. 아! 옵션은 진짜 개쓰레기인데 이 새끼? 그냥 러지 그 자체인데?
개쓰레기예요.
아 능력이 랜덤이야? 아 그래? 아 고대기술 찍자고. 맞아 맞아 맞아. 뭐 찍어야 돼? 처음이야 고대기술. 알 부화기? 나 알이 되게 많은데? 알 부화기도 괜찮아? 그래? 야 일꾼들 너네가 좀 해봐. 나 알 꺼내오게. 평범한 알, 실록의 알. 알을 뭐 실록의 알을 먼저 좀, 그죠? 아주 조금 추워 보인다는데? 이거 뭐 따뜻하게 해주면 더 빨리 됩니까? 계란 후라이 되는 거 아니야? 어 됐다 됐다. 100% 100% 됐어 됐어 됐어. 좋아 좋아 좋아. 딱 좋아. 지금 들어가는 건가 보네? 던전이네?
들어가보자. 오? 처음 들어와봐. 여기 뭐야? 오, 뭐야? 일단은 나와라 플로리다노. 너무 세게 때리면 안 된다. 적당히. 피해주고 탕 탕 피해주고 탕. 이제 좀 뭔가 싸우는 맛이 있네. 메가스피어를 일단 바꿔주고 탕 탕. 아니 플로리다노야, 못 때리는 거니? 아니 누구랑 싸우는 거야? 괜찮아 괜찮아. 넌 잡몹 처리해. 얘 내가 맡을게. 잠깐만, 너무 세게 때려서는 안돼 플로리다노. 됐어, 넌 들어가. 두 발 더 쏘면 된다. 혹시 뭐 크리티컬 같은 게 터지진 않겠지? 탕. 오케이, 한 발만 더 피해주고 탕. 가까이 가서 팽킹! 넌 내 거야! 어? 팽킹! 됐다! 나이스! 어렵지 않네요. 얘는 근데 일을 진짜 잘하네. 얘는 일을 잘한다. 팽키야, 이 자리는 없다. 미안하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뭐 해야 되죠? 던전 깨러 가기로 했잖아, 그지? 던전 깨러 가자. 내가 볼 때 지금이면 충분히 깨. 들어가 볼까? <clears throat> 오, 여기 좀 진지한 컨텐츠인가 보네. 어? 이거 뭐야? <clears throat> 로켓단 같은 애들인가? 약간 도장 깨기 같은, 그죠? 얘는 또 누구야? 왕 피카츄인데? 조이 앤 그리즐볼트. 그리즈볼트. 잠깐만. 일단은 플로리다노 함께 싸워줘. 조준 뭐야? 저격 뭐야? 피해야 될 것 같아 왠지. 흐아! 아, 맞았다 씨. 아니 피가 꽤 많은데? 잡을만해, 잡을만해, 잡을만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얘가 근데 그 방어력이 좀 낮네. 딜이 많이 들어가. 그리고 장전이 됐다 말았다 하는 거야? 이거 왜 이래? 피해주고. 그리즐리 볼트보다 저 귀여운 조이를 잡고 싶네. 조이는 못 잡나? 피해주고. 요것만 좀 잘 피하면 될 것 같아. 이게 좀 피하기 어렵더라고요. 지금. 미안하다. 아, 플로리다로가 맞았다. 얘도 잡을 수 있나 근데? 아, 얘는 못 잡아? 그래? 그냥 죽이는 거야 얘는? 아이고 아이고. 어어. 버그로 잡을 수 있어? 그래? 아, 여러분들 버그 어떻게 쓰는데? 저도 뭐 얼리 액세스니까 한번 잡아볼까 우리도? 어려워요? 사람을 때리면은 돼? 그래? 사람? 위에? 어떻게 쟤를 맞출 수 있지? 어? 근데 안 때려지는데? 아, 밖에서. 아, 밖에서. 아, 오케이. 여기서는 일단은 그럼 잡아야 되는 거지? 오케이, 그냥 죽여야 되는 거죠? 오케이, 그냥 여기 죽이자. 아니, 우리 펫은 뭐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배고프대. 어? 좋아요. 역시 전 프로게이머 피지컬 어렵지 않네요. 그죠? 이 정도야. 됐어. <clears throat> 일렉 판다. <clears throat> 별거 없고. 끝인가? 아, 뭐야, 이게 끝이야? 그냥 뭐 슴슴하네. 그냥 뭐 키메라 제작하는 거야. 그니까. 오, 뭐야, 없는 거 태어났어 여러분들. 토풀이 뭐야 이거. 알 컨텐츠 좋네. 그래, 뭐 좋아 보이진 않네. 이제 공지 어디 쓸 거냐고? 뭔 공지요. 이제 뭐 라이브 안 오면 그냥 공지 못, 그냥 소식 못 듣는 거야. 라이브 봐. 뭔 공지요. <gasps> 질풍소리 이건 또 뭐야. 알까기 개사기네 이거. 오, 질풍소리 좋아 보이는데? 글라이더 대신 불러낼 수 있대.
별론데? 호진님 힐링 많이 하시고 lol로 다시 오시길. 저는 여러분들 요즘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좀 앞으로 나와준다면 이제는 진짜 좆 lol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. 어? 나 너무 행복해. 그냥 까분양이랑 작업하고 민용 잡고, 이게 진짜 내가 원하던 방송이 아닐까요? 맨날 롤하면은 제일 긴장되는 거, 게임 시작하자마자 아, 우리 팀 벌써 싸우네, 족같네. <laughs> 아니 우리 팀. 그 다음에 너로 정했다. 플로리다스 같은 적을 노려. 10마리 아니야. 잡아야 돼. 반드시 잡아야 돼. 킹파카! 제가 이 게임에서 본놈 중에 레벨이 제일 높습니다. 한번 가보죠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<coughs> 그니까 무슨 소리, 그니까 잡아본 놈 중에 제일 레벨이 높다 이거지. 처음에는 구경만 했었고. 잠깐만, 밀렵단이 도와주러 오는 것 같은데? 밀렵단 같이 잡자. 아니네, 청불이랑 싸우고 있네 저놈들. 데프트를 잡아라. 혁규를 잡아라. 스웩. 아, 근데 게임이 프로게이머 했던 사람한테 너무 쉬운데? 이게 뭐 한 대도 안 맞고 깨겠어 이거. 한 대만 더 때려봐. 한 대만 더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됐어, 됐어, 됐어. 이 뒤는 나에게 맡겨. 아무리 크리토도 30이니까 한 대만 더 때리고, 한 대만. 한 대만 더. 됐어. 어? 한 대만 더. 됐어. 이건 진짜 잡혀야 돼. P16인데? 말이 돼 이게? 됐어, 됐어, 됐어. 맛있네요. 킹파카. 혁규 잡았네. 혁규 옵션 좋으려나? 혁규랑 또 제가 혁규 동생이랑 또 인연이 있거든? 데프트랑? 아, 억지 인연이라뇨. 진짜입니다. 예, 저 억지 인연 별로 안 좋아해. 어? 여러분들. 헉? 야, 뭐야? 야, 맛있는 알이 있는데? 이거 뭐야? 노란 알 뭐야? 찌릿찌릿한 알? 개 맛있겠는데? 글라이더 우후! 여기 있다. 아, 맛이 없네. 근데 얘 레벨이 괜찮은데. 요 잠깐만, 얘는 1도 못하고 렙이 높아요. 너? 너 나랑 전투 다니자. 어때? 전투가 전투. 야, 좋네. 부활. 이거 찌릿찌릿 알은 좀 다르지 않을까 여러분들? 맛있는 거 나오지 않을까? 썬더키드? 내가 공격하면 낙뢰로 추격을 한대. 야, 좋은데? 나 약간 이런 애들이랑 싸우고 싶어. 펫이 싸우는 게 아닌 내가 강해지는. 그죠? <coughs> 근데 뭐 일단은 당장 쓸 건 아니고 일단 그렇다고. 다음 보스는, 아, 여기 던전도 있었어. 맞아, 실피아. 실피아 잡으면서 저기 던전도 한번 볼게요. 어? 나 얘네 처음 봐. 얘네 뭐야? 나와라 뚱파카. 함께 싸워. 귀요비? 아, 이제 좀 지역이 바뀌니까 새로운 몹들이 좀 생기네. 아니 님들 말이 돼? 잡을 확률 1%인데 잡아줬어. 존나 웃김. 잡을 확률 1%인데 씨. 아, 야, 잠깐만. 근데 뚱파카 너무 센데? 누가 뚱파카가 약하대. 존나 센데 뚱파카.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안 잡아줘? 쌀먹스피어라 그런가? 아이고. 아. 괜찮아, 괜찮아. 다시 와서 템 먹으면 돼. 그지? <laughs> 저기 있다. 아, 좀 빡세 보이는데? 아니 파카야 괜찮겠니? 이 새끼. 근데 여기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 괜찮으려나? 일단 잡몹부터 좀 처리할까요? 아니 파카야 왜 그래? 같은 적을 노려. 파카야 어디가? <laughs> 파카야! 아니 같은 적을 노리라니까? 아, 너 밑에 애한테 어그로가 끌렸구나 아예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오, 매우 곤란한데? 아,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. 피지컬? 호진아, 넌 피지컬이 되잖아, 그지? 아! 호진아, 넌 피지컬이 되잖아, 그지?
자, 다시 가보자. 다시 천천히. 어차피 내 실피아 잡으러 온 거니까 실피아 잡죠, 그죠? 아, 뭐, 아니, 잠깐만, 실피아야, 너 왜 이렇게 사나워? 먼저 때려 왜? 되나? 야, 잠깐만, 이거 야, 안 되겠는데? 파카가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어? 야, 씨, 너무 센데? 좀 더 데려왔어야 되겠는데? 몹을? 맞기 전에 역수 하나라고 그런 컨트롤까지 내가 볼 때 해야 될 것 같아. 아이, 친구야. 잠깐만. 이거 뭐, 유도탄 뭐야, 아니. 갑옷도 다 깨졌는데 이거 맞아? 피가 너무 안 나는데? 잡을 수 있는 거 맞지? 파카야 자니? 파카야, 그래. 아니 파카야, 뭐 벽을 느낀 거니? <laughs> 왜 잘 안 싸우니? 보지 말고. 아니 파카야. 아, 질풍 소리는 또 뭐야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? 아, 잠깐만.
어? 야, 얘가 좀 더 잘 싸우는데? 플로라디노가 좀 더 낫긴 해. 야, 모르, 아야, 모르, 볼을 던졌어, 모르고. 아니, 잠깐만. 실피아님, 왜 자꾸 저를 쳐다보세요? 아니, 실피아님! 아니, 플로라디노야, 밀지 마! 그렇지. 네가 맞아야지. 나한테 밀지 말고. 아니. 아니, 여러분, 잡을 수 있어요, 여러분. 잡아줘? 아니, 근데 시청자분들이 원하면 잡고. 나는 굳이 좀 시간 낭비인 것 같긴 한데, 뭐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뭐 사실 안 잡을 필요 있나? 예? 잡으면 5만원이요? 아니, 잡으면 5만원이니까 잡자. 그래, 5만원은 벌어야 돼. 그 맞아. 예. 진짜 위험한데? 잠깐만. 날 보지 마세요. 절 보지 마세요, 실피아님. 킹파카를, 그렇지. 걔를 때려요, 걔를 때려요. 저 말고. 그렇죠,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걘 죽여도 돼요. 저 말고, 저 말고. 킹파카님, 킹파카님, 킹파카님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킹파카야, 됐다! 그래서 이거야, 여러분. 내가 집중하면 돼. 아! 씨발, 죽였다. 아니, 모르 죽였어, 씨발. 아이, 깜빡했어. 아니, 죽였어, 모르고. 아니, 근데 잡으면 먹으라고 했으니까, 예, 잡았잖아요, 그죠? <laughs> 캐치하라는 게 아니고 이제 죽인 것도 잡은 거지, 그지? 아니, 잡았잖아. 진짜 잡았는데? 볼로 잡으라고. 아이, 그런 건 없었죠, 여러분들. 잡으라고 했잖아요. 잡으라고. 예, 잡으라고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, 뭐 리젠 되면 다시 잡으면 돼, 그지? <laughs> 할 수 있다를 증명했으니까, 그죠? 예.